49점 간다게 이사야 53장을 읽어도 이해를 못하다. 왜? 이러한 배경들을 이해하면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에디오피아 간다게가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때 천사가 빌립을 강권을 해서 간다게를 만나게 됩니다. 성경에는 빌립이 달려가서 말하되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마차가 사람보다는 약간 빠르니까 빌립이 달려가서 마차에 올라탔다는 것일 것이고 이사야서를 읽는 것을 보고 깨닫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신분차가 있어서 무례하게 보일 수 있지만 천사의 음성을 들은 빌립으로서는 그만큼 중요한 사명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간다게도 이사야의 글에 몰두한 나머지 이것에 대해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입니다. 그때 간다게는 마차에서 이사야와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53장 7절에서 8절의 부분은 읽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과는 약간 다른데 아마 번역본이었기 때문일 겁니다. 본문 8장 32절에 보면 그는 도살장으로 가는 양처럼 끌려갔다. 털을 깎는 사람 앞에 있는 양처럼 잠잠했으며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모욕을 당하고 바른 재판을 받지 못했으니 누가 감히 그의 후손에 대해 말할 수 있단 말인가? 이 땅 위에서 그의 삶은 끝났다. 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 53장의 내용과는 전체적으로는 같은 의미를 담고 있지만 문장이 약간씩 다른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말씀을 간다게가 읽고 있었는데 빌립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이해를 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간다게가 하는 말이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려움을 겪는 것은 역사적, 문화적 이해가 다르기 때문에 겪는 이질감 때문입니다. 또한 그래서 나타나는 숨겨진 의미가 있어서 난해함을 겪기도 합니다. 이사야서란 이스라엘의 멸망이란 역사적 위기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구원의 역사를 온 인류를 위한 섭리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유대인이나 간다게 조차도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런 배경에 가르쳐주는 선생이 없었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것임은 자명합니다. 그래, 역사적 저자의 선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